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8월 30일 금요일 묵상과 기도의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의 모든 하는 일마다 하늘의 기쁨이 풍성하게 자리하기를 축복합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은총의 말씀은 시편 106편 13절로부터 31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그가 행하신 일을 곧 잊어버리며 그의 가르침을 기다리지 아니하고 광야에서 욕심을 크게 내며 사막에서 하나님을 시험하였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는 그들이 요구한 것을 그들에게 주셨을지라도 그들의 영혼은 쇠약하게 하셨도다. 그들이 진영에서 모세와 여호와의 거룩한 자 아론을 질투하매 땅이 갈라져 다단을 삼키며 아비람의 당을 덮었고 불이 그들의 당에 붙으며 화염이 악인들을 살랐도다. 그들이 호렙에서 송아지를 만들고 부어 만든 우상을 경배하여 자기 영광을 풀먹는 소의 형상으로 바꾸었도다. 애굽에서 큰 일을 행하신 그의 구원자 하나님을 그들이 잊었나니 그는 함의 땅에서 기사와 홍해에서 놀랄만한 일을 행하신 이시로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그들을 멸하리라 하셨으나 그가 택하신 모세가 그 어려움 가운데에서 그의 앞에 서서 그의 노를 돌이켜 멸하시지 아니하게 하셨도다. 그들이 그 기쁨의 땅을 멸시하며 그 말씀을 믿지 아니하고 그들의 장막에서 원망하며 여호와의 음성을 듣지 아니하였도다. 이러므로 그가 그의 손을 들어 그들에게 맹세하기를 그들이 광야에 엎드러지게 하고 또 그들의 후손을 뭇 백성 중에 엎드러뜨리며 여러 나라로 흩어지게 하리라 하셨도다. 그들이 또 브올의 바알과 연합하여 죽은 자에게 제사한 음식을 먹어서 그 행위로 주를 경노하게 함으로써 재앙이 그들 중에 크게 유행하였도다. 그때 비느하스가 일어서서 중재하니 이에 재앙이 그쳤도다. 이 일이 그의 의로 인정되었으니 대대로 영원까지로다.
시인은 하나님께서 행하신 은혜를 잊고 광야에서 악을 행한 이스라엘을 고발합니다. 모세가 하나님의 진노를 막았고 비느하스는 하나님의 진노로 악인을 처단하였죠. 그럼 하나님을 잊은 죄에 대해 알아볼까요? 광야로 나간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께서 애굽과 홍해에서 행하신 일을 너무 쉽게 잊어버렸습니다. 하나님을 기억하여 예배하지는 못할 망정 애굽 사람들이 섬겼던 황금 송아지 우상을 만들어 섬기는 어처구니 없는 죄까지 저질렀죠. 그리고 하나님이 세우신 지도자 모세와 아론에 대하여 질투하고 대들었다가 땅이 갈라지고 불이 그들을 삼키기도 했습니다. 거듭되는 이스라엘의 악행에 하나님이 크게 진노하셔서 그들은 모두 몰살될 위기에 처하였죠. 이때 모세가 하나님의 진노를 막아서서 간절히 기도하였기에 하나님은 백성의 죄를 용서하셨습니다. 여기서 이스라엘 죄가 끝나지 않고 이어지죠. 브올 지역을 지날 때 그곳 여인의 유혹을 받아 바알 우상을 숭배하는 악을 저질렀습니다. 이때 비느하스가 단호하게 그 악한 일에 앞장선 주동자를 처단하였기에 하나님이 내린 재앙은 그쳤습니다. 여기서 두 가지 교훈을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먼저는 망각입니다. 은혜에 대한 망각은 탐욕의 죄로 이어집니다. 하나님께서 애굽과 홍해에 행하신 놀라운 구원의 일들을 잊었기에 그들은 광야에서 탐욕을 부렸죠. 그들은 더 많은 쓸 것과 제재받지 않을 자유를 요구했습니다. 애굽에서 먹고 입은 것들이 좋아야 얼마나 좋았겠으며 풍성해야 얼마나 풍성했을까요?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로 자유롭게 되었고 먹고 입고 살아가게 되었음에도 이 은혜를 잊어버리니까 왜 이것밖에 안 되느냐며 더 많은 욕심을 채우기 위해 우상을 섬깁니다. 그리고 지팡이만 달랑 든 모세와 아론이 그들을 구출해내기 위해서 창칼로 무장한 호위병들의 위세를 입은 바로와 대결하느라 얼마나 수고했겠습니까? 하나님은 모세와 아론의 수고를 통하여 잠시의 자유도 없이 제재받던 노예들을 자유롭게 하셨습니다. 그런데도 이 은혜를 잊어버리고 그들은 모세와 아론을 향하여 우리를 너무 제재하지 말라, 당신들만 권위를 가진 게 아니라며 대들었죠. 은혜를 망각하면 죄를 범하게 되고 그 죄의 결국은 땅과 불에 삼켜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항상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하는 것 너무나 중요합니다. 두 번째 교훈은 중보자의 역할입니다. 은혜를 잊고 탐욕을 부렸던 그들은 진노의 불에 삼켜짐이 마땅합니다. 하지만 모세는 진노를 발하시는 하나님을 막아섰습니다. 진노하심으로써 이 백성이 다 쓰러지면 약속의 땅에서 약속의 나라를 허락하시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을 어떻게 이루시렵니까? 이 백성은 패역한 자들이오니 부디 용서하소서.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을 위해서 고생했는데도 그들에게 시샘당하고 욕먹고, 그런데도 하나님의 진노를 막기 위해 자기 몸을 아끼지 않고 던지고 있습니다.
배반하는 백성의 편에 서서 하나님의 긍휼을 구하는 것이 중보자의 마음이요 자세입니다. 이 중보자의 마음과 자세를 갖추기는 정말 어렵습니다. 그러므로 십자가 아래에서 성령님의 감동 가운데 우리에게 주어지기를 구하십시다. 그리고 중보자의 마음과 자세는 긍휼뿐만이 아니라 죄에 대해 불같은 분노도 필요합니다. 하나님은 탐욕을 불러일으키는 우상숭배의 죄에 대해 경노하시죠. 중보자는 죄에 대해서 진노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그래야 비느하스처럼 중보자로서 공동체의 죄를 척결하여 공동체를 살릴 수 있기 때문이죠. 중보자는 위험을 각오하고 죄악을 척결하기 위해 불같은 분노를 가져야 합니다. 그런데 이러한 분노는 우리 가운데 어려움이 있어야만 발생하는 어려운 분노이죠. 그러므로 평소에 죄를 싫어하시는 하나님의 의로움을 마음과 생각에 채워야 합니다. 그래야 의로운 분노로서 죄악을 척결할 용기가 생기고 행동하여 공동체를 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베푸신 은혜를 잊지 않게 하시어 항상 감사하고 기뻐하고 만족하게 하소서. 죄악의 길로 들어서는 공동체를 보면서 하나님의 진노를 막아서는 긍휼의 마음을 주소서. 분노하시는 하나님의 마음도 저희에게 주셔서 용기를 가지고 공동체의 죄악을 척결하게 하소서. 한 줌도 되지 않는 나의 얼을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죄악을 싫어하시는 하나님의 의로움을 배워 거룩한 분노로 약속의 공동체를 이루어 가도록 부족한 종을 사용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